너 그게 지금 나한테 할 소리야? 너 그게 지금 나한테 할 소리야?
눈썹 표정.
웬일이야, 야, 조나단.
잘하는데?
자, 지금 이 대사를 가지고 무대 연기.
와, 근데 이건 진짜 어려운 것 같아요. 왜냐면 내가 화났다는 거를 온몸으로 보여줘야 되잖아요.
맞아요. 네.
오케이, 해볼게요.
네.
오, 기대된다.
무대 연기로.
그게 지금 나한테 할 소리야?
오.
여기까지 연기.
지금 개보린 CF예요.
그러니까 내가 화났다는 걸 보여줘야 되는데 어려운 거예요. 얼마야?
얼마면 되니?
얼마면 돼?
이거 원빈 씨의 대사잖아요.
완전 국민 드라마였죠.
사랑? 맞아.
웃기지 마.
웃기지 마.
이젠 돈으로 사겠어. 돈으로 사면 될 거 아니야.
돈으로 사면 될 거 아니야.
얼마면 될까?
얼마면 될까?
얼마나 줄 수 있는데요?
아, 멋있다.
와우. 자, 부담감이 많아지는 나단이. 아, 정답은 없습니다. 네, 편안하게.
정답은 없어요.
네, 정답은 없습니다.
아, 잘해봐.
가자.
할 수 있어.
가자, 나단이 가자. 보여줘. 지면 안 돼. 문 열었어요.
나? 왜? 아, 근데 저번에도 줬잖아.
핑 뜯기나 봐.
아니 그게, 아, 오늘은 진짜. 아니 브이콘 오늘만 나왔대.
야.
브이콘 먹어야 되는데.
아니 그게 거절하는 게 아니고 그냥 아니 그렇게 생각하지. 야.
준다, 준다. 꺼내서 준다.
얼마면 돼? 얼마면 돼?
야!
어쨌든 얘기하려고 했던 주제는 학교 폭력은 절대 안 된다는
안 된다.
아, 또 그렇게 캠페인.
거를 제가 그 캠페인을 연기 투혼으로 한번.